일단 해야 할 거 아니야. 왜? 야, 씨, 그런 게 어딨어, 진짜. 일단 해야지. 일단 하고.
헛솔 솔솔 갑서
약 백 킬로미터 앞
어이,
옆자리에
시속 백십
스파게티
노매리 못하고
킬로미터 이동식
끓여줘야지, 이 새끼.
몸에 차돌이 주렁청하게 콕 박아보는데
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노동이, 아, 일본 여자였어?
좀 왔어.
아, 그러니까 일본, 아, 아니, 일본에서 와도 흑인이나 이렇게 이럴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. 백인도 있을 수 있고. 아, 아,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토종이야, 일본? 야, 한국 오면은 그게 문화라고 얘기해주지. 그렇게 해야 한다고. 남는 거. 아니, 야, 씨, 걔 공부하러 온 거잖아. 내가 알려준다고 그래. 과외 시켜준다고. 안 그래? 아, 너는 진짜, 아, 인생을 어떻게 사는 거요? 그런 걸 딱 해줘야지. 아, 오빠가 지켜줄게 그런 거요? 야, 아, 야, 일단, 가위로, 가위로. 아, 씨. 야, 야, 순이야, 순이. 우리 순이야. 어, 어, 뜻이 뭐야? 뜻이 뭐야? 에이씨, 너, 이- 너 법학과 맞아? 너, 씨, 뭐 왔다 갔다 하냐? 머리 좋은 애가. 어, 또 만나고 싶냐? 어, 좋겠다. 지금은 딱 만나면 바로 그, 그렇구나. 야, 씨.